TV입니다. 이번에는요, 블락 3인데요. 자, 오늘은 여러분들, 선물이다. 줘! 아, 이 저기! 아이, 낭비하지 말 걸 그랬나. 오늘은 여러분들 들은 사람도 있고 안 들은 사람도 있을 건데, 목요일에 누리호가 발사된다고 그 소식을 제가 들었습니다. 일단 다음 주 목요일에 하거든요. 날짜를 까먹었어. 날짜를 까먹었는데 목요일에 한다는 건 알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그게 인공위성이라고 하는데 오늘은 그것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잡았다, 달파. 가자, 가자! 가자고! 응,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어디다 만들지? 평화지역에 만들어야 돼. 오! 와, 어떻게 저기 호수가 덜 펼쳐졌지? 오, 여기 하면 좋겠다. 여기 바로 여긴가? 이쪽에서 이쪽으로 쭉 가면? 아니야, 반대쪽이야. 이쪽으로 가야 돼, 이쪽. 오늘은 누리호를 만들어 볼 건데, 빨간색 필요하고, 그 다음에 이 하얀색 있어야 돼. 이 하얀색이랑 검은색이 없으니까 돌로 하자. 일단 만들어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어떻게 만들까? 어떻게 만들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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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좀 더 커야 하나? 좀 더 커야 한 거 아닌가? 좀 더 커야 하지 않을까요, 여러분? 3 곱하기 말고 3 곱하기 4 하자. 나 이렇게 하는 건가? 이렇게 해서 뭔가 이상해. 그냥 짓자고. 누리호를 짓는 게 쉬운 게 아니야. 일단 우주선부터 만들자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더 커야 되는가? 됐다. 이렇게 될까? 아니야. 여기 더 늘리자. 그리고 여기 잘라. 됐다, 됐다. 이렇게 해서 이거를 지어줘. 아, 떨어졌다. 공유해야지. 사람들한테, 전 세계의 사람들을, 요거 전 세계 있는 사람들이 보는 것처럼 내 누리호를 보여줘야지. 오호호. 근데 이거 하루 걸리는 거 아니야? 그러고 보니 맞는 거 같네. 한 2일 정도는 걸리지 않을 거라 생각하는. 그다음에 이제 여기서부터 좀 높게 해줘야 돼. 그리고 여기서부터 색상을 바꾸자. 어시냐, 어시냐. 아, 부족하다, 부족해. 부족하네. 그러면 여기 한 개 있네. 아, 이거 맞네. 그러면 색상 바꾸면 되죠, 이걸로. 한 다음에 좀 더 높여줘야지. 100될 때까지. 100. 됐어, 100. 이제 다 같이 되는데, 응? 이 다음에 이제 마지막입니다. 여기서부터 엄청 높게 돼요. 요 가운데가 안 돼가지고 좀 아쉽네. 얼마나 높은지 보자. 어이, 너무 높게 왔네. 엄청 높네. 그 다음에 더 높이, 아, 더 높이 말라고! 아니! 아니! 안 되겠다. 이렇게. 그래, 이렇게. 됐다. 후. 휴, 딱 떨어진다. 저거 안 지운 것 같은데 다시 올라가. 오케이. 여긴, 으아! 으! 으아! 살려주세요! 응. 여긴 안 하겠지. 뭐야? 여기는 올라가야 되나? 괜찮아. 응? 아. 얍. 여기 똑바로, 아, 이렇게 되는 거구나. 아, 괜히 올라왔네. 괜히 부숴버렸네. 이거 엘리베이터인데요, 사실. 엘리베이터. 근데 이거 높이를, 헉? 높이. 여기 뚫리자. 높이 설정해놓고. 이제 점점 부족해지고 있어. 안 돼. 부셔지지 마. 부셔지지 마. 알겠냐? 근데 더 높이 지어지 않나? 아, 맞네. 그러면 얘 그냥 뚫려. 뚫어, 뚫어. 뚫어, 뚫어. 됐다. 부족할 것 같아. 더. 아, 역시 부족해. 아, 부족해! 부족하다고! 아! 생각났는데. 응, 이게. 아! 어디! 으이. 떨어지지 마. 핑크색 바꿔버려. 됐다. 엘리베이터 어떻게 만들어? 아, 물에 있어야 되지 않나? 엘리베이터는 자유자재로 올라가세요. 이렇게. 이렇게 만들어야 돼? 아!
오, 다 왔다. 오, 딱 맞네. 오, 무서워. 오, 무서워, 무서워. 오, 무서워. 여기도 계단 만들라는 거야? 막 둥둥 뛰면 여기 문이 열립니다. 또 계단이야. 그 다음에 샌드스톤. 너무 많이 안 사용하다가. 아니야. 아니야. 맞아, 맞아. 아니야. 아니야. 됐어. 아니야. 아니야. 알겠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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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다가 자리 없어지겠다. 그 다음엔 이걸 부셔버리기. 아, 뚫리지 마. 부셔버리기. 부셔버려, 부셔버려. 부셔버려, 부셔버려. 됐다. 그 다음에 식사하는데 불 조종하는 데는 여기 위로 올라와서 위로 올라가서 안돼! 생각해보니까 위에는 우주선 열린다고 했는데 자리가 없으니까 이렇게 돼. 그다음에 여기 올라가, 씨. 여기 올라가, 씨. 여기 올라가. 응. 오, 부질 뻔했어. 오씨, 뭐야, 깜짝아. 여기서 띠띠띠띠띠. 아니, 움직여. 띠띠띠띠띠. 버튼, 버튼. 오! 오! 으! 저기요, 사람 살려! 사람 살려! 여기 뭐, 누리호 만져? 누리호라고 적자. 응? 한 칸 더 올려야겠다. 응? 디귿이잖아, 이거 완전히. 누리, 누리.
어디? 비켜! 오, 나 갇혔다. 넌 이제 평생 갇혔어. 안녕. 오, 잠깐만. 망한 것 같은데, 이거. 누리호 됐습니다. 누리호 발사 준비 중. 목요일에 발사됩니다. 누리호 안녕.